알고 계셨나요? 단순한 일상 습관이 90대까지도 다리를 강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비결일 수 있다는 사실을. 나이가 들면 다리가 약해져 방을 가로질러 걷거나 계단을 오르는 것조차도 거대한 도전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해결책이 지치게 하는 운동이나 복잡한 루틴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시작할 수 있는 훨씬 더 간단한 방법으로 힘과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 영상에서는 나이가 들면서도 다리를 튼튼하고 강하며 활기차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6가지 필수 비타민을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목록의 마지막 비타민이 여러분을 놀라게 할지도 모릅니다. 그것이 모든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고 알림 벨을 눌러 모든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비타민 D 콜론 뼈와 근육을 위한 powerhouse. 비타민 D는 특히 나이가 들면서 강한 뼈와 근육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면역 시스템 강화 역할로 잘 알려져 있지만 비타민 D의 주요 기능은 뼈 건강에 필수적인 칼슘 흡수를 돕는 것입니다. 충분한 비타민 D가 없으면 뼈와 근육 모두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근육 약화, 뼈가 약해지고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과 같은 일상적인 작업에도 어려움을 겪는다면 이는 몸이 이 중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얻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많은 노인들이 다리 약화와 움직임의 어려움을 단순히 노화의 일부로 여기지만 이는 사실이 아닐 수 있으며 몸이 근육과 뼈를 강하게 유지하기 위해 더 많은 비타민 D가 필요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 수치가 낮으면 노년층에서 낙상과 골절 위험이 높아집니다. 만약 최근에 다리가 불안정하거나 예전보다 더 빨리 피로를 느낀다면 이는 몸이 필요한 비타민 D를 충분히 얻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뼈와 근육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충분한 비타민 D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비타민 D 수치를 충분히 유지할 수 있을까요? 가장 자연스러운 공급원은 햇빛이지만 나이가 들면 피부가 햇빛으로부터 비타민 D를 생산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많은 노인들에게 이는 식이 공급원에 의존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연어와 고등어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 그리고 강화된 유제품은 비타민 D를 섭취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공급원 중 하나는 대구 간유입니다. 단 한 스푼의 대구 간유만으로도 강력한 비타민 D를 공급받을 수 있으며 이는 뼈와 근육에 필요한 지원을 제공합니다. 이 간단한 보충제를 루틴에 추가하면 건강에 상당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비타민 B12, 신경 기능과 근육 건강에 필수적. 비타민 B12는 특히 나이가 들면서 다리 힘, 지구력 및 전반적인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또 다른 필수 영양소입니다. 만약 설명할 수 없는 피로, 약함 또는 다리의 촉촉한 느낌을 경험했다면 비타민 B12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이 비타민은 신경 기능, 적혈구 생성 및 몸 전체의 산소를 운반하는 데 중요합니다. 충분한 B12 수치가 없으면 근육이 제대로 기능하기 위해 필요한 산소와 영양소를 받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다리가 무겁고 조정이 안 되거나 심지어 팔다리에 저림 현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음식으로부터 비타민 B12를 흡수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노년층에서 결핍이 더 흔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더라도 이 중요한 영양소의 필요량을 충족하지 못할 수 있으며, 이는 근육 건강과 에너지 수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다행히 B12 섭취를 늘리는 몇 가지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비타민 B12는 쇠고기, 가금류, 생선, 달걀 및 유제품과 같은 동물성 제품에 자연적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식물성 옵션을 원한다면 영양 효모가 훌륭한 대안입니다. B12가 풍부한 영양 효모는 일상에 쉽게 통합할 수 있습니다. 수프부터 스무디까지 다양한 요리에 뿌려 빠르게 비타민 B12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영양 효모를 약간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다리 힘, 에너지 수준 및 전반적인 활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나이가 들면서 근육 건강을 지원하고 안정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C 콜론 관절 유연성과 근육 회복을 위해. 비타민C는 종종 면역 건강과 연결되지만 강하고 유연한 다리를 유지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기능 중 하나는 콜라겐 생산을 지원하는 것으로, 이는 힘줄, 인대 및 연골의 건강에 중요합니다. 콜라겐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적으로 감소하며, 이는 관절 약화와 움직임의 뻣뻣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소는 일부 노인들이 특히 다리에서 불편함, 통증 또는 움직임 제한을 경험하는 이유입니다. 콜라겐 지원 외에도 비타민C는 항염증 특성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염증은 관절 통증과 근육 약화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므로 충분한 비타민C를 섭취하면 불편함을 줄이고 유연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비타민C가 없으면 신체는 신체 활동 후 스스로 회복하기 어려워져 회복 시간이 더 길어집니다. 걷거나 운동 후 다리가 회복되는데 더 오래 걸린다면 비타민C 결핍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중요한 비타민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을까요? 오렌지와 자몽 같은 과일은 비타민C의 전형적인 공급원입니다.
하지만 추가적인 보충을 원한다면 아세로라 체리 가루를 식단에 추가해보세요. 이 슈퍼푸드 한 스푼은 오렌지 한 개보다 더 많은 비타민 C를 제공하며 루틴의 강력한 추가물이 될 수 있습니다. 스무디에 섞거나 물에 저어 섭취하기 쉽습니다. 이 강력한 비타민 C 공급원을 일상 식단에 추가하면 관절 유연성과 근육 회복을 지원하여 다리를 강하고 움직임에 준비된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K2, 뼈 건강과 근육 안정성. 비타민 K2는 특히 다리 힘을 유지하는 데 있어 뼈 건강과 근육 안정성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이 자주 간과되는 비타민은 칼슘을 뼈와 치아와 같은 몸의 올바른 위치로 안내하는 동시에 동맥과 관절과 같은 원치 않는 곳에 칼슘이 쌓이는 것을 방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칼슘만으로도 강한 뼈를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비타민 K2 없이는 몸이 칼슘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비타민 K2가 부족한 노인들이 갑작스러운 다리 약화, 관절 뻣뻣함 또는 약한 뼈를 경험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최근 다리 힘이 약해졌거나 낙상을 경험했다면 비타민 K2 결핍이 뼈와 근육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일 수 있습니다. 나토, 사워크라우트 및 특정 치즈와 같은 발효식품은 비타민 K2의 훌륭한 자연 공급원입니다. 하지만 충분한 양을 섭취하기 위한 쉬운 방법으로는 잔디를 먹인 버터나 기를 일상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추가는 강하고 안정적인 뼈와 근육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비타민 K2를 제공하여 나이가 들면서도 다리가 건강하고 탄력적으로 유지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식단의 작은 변화가 전반적인 힘과 안정성에 상당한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있으며 이 정보가 유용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아래 1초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여전히 함께하고 있음을 알려주세요. 마그네슘, 에너지, 이완 및 근육 기능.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필수 미네랄이며 그 중요성을 절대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이 놀라운 미네랄은 건강한 근육 기능을 유지하고 신경 건강을 촉진하며 에너지 생산을 지원하는 등 많은 신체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리 힘과 활력에 있어 마그네슘은 정말로 대체 불가능합니다. 만약 다리 경련의 고통스러운 쑤심, 당신을 짓누르는 피로 또는 다리의 무거운 느낌을 경험한 적이 있다면 마그네슘이 당신이 찾고 있던 바로 그 연결고리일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건 단순한 미네랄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 몸의 무명 영웅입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수축을 조절하는 데 직접적으로 관여하며 충분한 마그네슘 수치가 없으면 근육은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휴식을 취하려 할 때 근육이 긴장되고 경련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져 밤에 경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말 짜증나죠? 이러한 불편함은 평화를 빼앗고 지치고 좌절하며 무력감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다리에 갑자기 찾아오는 날카로운 통증에 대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을 상상해 보세요. 마그네슘은 근육을 진정시키고 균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진정제와 같습니다. 하지만 마그네슘의 역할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마그네슘은 또한 혈액순환을 조절하여 근육의 산소와 필수 영양소가 효율적으로 전달되도록 도와줍니다. 마그네슘 수치가 낮으면 혈액순환이 느려져 근육이 필요한 것을 충분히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극심한 피로, 약함 및 전반적인 에너지 부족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마그네슘 결핍이 발생한 노년층에서 흔히 경험하는 증상입니다. 만약 다리가 납처럼 무겁고 우아하게 움직이기 어렵다고 느낀 적이 있다면, 이는 낮은 마그네슘 수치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것이 당신을 지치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은 가슴 아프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며 해결책은 생각보다 쉬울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 섭취를 늘리고 싶다면 식단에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을 더 많이 추가하는 것을 적극 권장합니다. 생기 넘치는 녹색 잎채소, 바삭한 견과류, 건강한 씨앗 및 고소한 전곡류를 생각해 보세요. 밀은 마그네슘의 훌륭한 공급원이며 일상 식사에 추가하면 몸이 절실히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준 작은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호박씨입니다. 이 작은 마그네슘 powerhouse 한 스푼만으로도 몸에 놀라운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호박씨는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다리를 가볍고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 식단에 이 간단하고 맛있는 추가물을 포함시키면 근육 기능과 전반적인 다리 건강에 놀라운 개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것이 근육 기능과 전반적인 다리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정말 놀랍습니다. 이 간단한 간식을 루틴에 추가하는 것은 작은 단계처럼 보일 수 있지만 몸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로 놀랍습니다. 따라서 다리 경련, 피로 또는 단순히 무거운 느낌으로 고민하고 있다면 마그네슘이 당신의 기분을 바꿀 수 있는 빠진 퍼즐 조각일 수 있다고 진심으로 믿습니다. 근육과 다리가 받을 만한 관심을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6. 비타민 E 혈액순환 개선과 염증 감소. 비타민 E는 특히 다리의 건강한 혈액순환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오랫동안 앉아 있다가 다리가 피곤하거나 차갑게 느껴지거나 붓는 경험을 한 적이 있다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은 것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이때 비타민 E가 도움을 주는데 혈관의 유연성과 건강을 유지하여 혈액이 몸 전체, 특히 다리에 더 자유롭게 흐를 수 있게 합니다. 혈관이 유연하면 혈액순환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져 근육이 튼튼하게 기능하는 데 필요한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근력이 크게 향상되고 다리의 피로와 무거운 느낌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혈류가 좋아지면 다리가 움직임을 더 잘 견디고 근육 경직이나 불편함을 덜 느끼게 됩니다. 비타민 E 섭취를 늘린 많은 고령자들은 발에 힘이 더 생기고 통증이 줄어들어 이동성과 전반적인 편안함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말합니다. 혈액순환과 근육 건강에 대한 이점 외에도 비타민 E는 항염증 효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다리의 부종과 염증을 줄여 통증과 불편함을 더욱 완화해줍니다. 또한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피부세포에 더 많은 산소와 영양소가 공급되어 피부가 더 건강하고 생기 있으며 젊어 보이게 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 E 섭취를 늘리는 간단한 방법은 식단에 밀배아유를 추가하는 것입니다. 밀배아유 한 스푼이면 이 강력한 영양소를 풍부하고 집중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밀배아유는 활용도가 높아 샐러드에 뿌리거나 스무디에 넣거나 요리에 첨가하는 등 일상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변화를 통해 혈액순환, 근육 기능, 전반적인 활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다리에 에너지가 더 생기고 순환이 좋아지며 일상 활동을 더 편안하고 쉽게 즐길 수 있게 됩니다. 이 정보가 비타민 E의 중요성과 그것이 다리 건강과 전반적인 웰빙에 얼마나 큰 변화를 줄 수 있는지에 대해 빛을 비췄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비타민 E가 근육 기능을 조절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우리를 방해하는 다리 경련을 예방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비타민 E가 풍부한 음식을 식단에 추가하거나 호박씨 같은 간단한 간식을 시도하든 그 이점은 분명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오늘 배운 것 중 어떤 한 가지를 삶에 적용하고 싶은가요? 아래 댓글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대화를 이어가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하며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팁을 얻으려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